우리가 하는 일이 뭐냐고요? 콘텐츠 만드는 거 그게 다예요. 기획하고 촬영하고 음, 출연자들 섭외하고 카메라 장비들이랑 같이 해서.
국장님, 저희 지금 나가서 촬영하셔야 됩니다.
아, 네, 가시죠.
Time to slow down the beat. I plop down in my chair. I put
그리고 또 우리는 예배를 돕는 일을 합니다. 영경 언니, 잘 되고 있어요?
네, 문제 없습니다.
You walk through the door. My jaw, it drops to the floor.
아무튼 우리는 컨텐츠 만드는 일을 합니다. 근데 우리한테 특별한 점이 있다면
우리가 만드는 콘텐츠에는 우리의 신앙이 담깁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입니다. 손에 쥐어져 있는 것이 다를 뿐 우리는 예배의 순간을 간직하며 그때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렸는지 기록합니다. 그게 우리 AEBS가 하는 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방송국과 함께할 새로운 방송국원을 찾습니다. 컨텐츠 안에 신앙을 담는 우리의 슬로건에 공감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번 기회에 AEBS 방송국원이 되어보세요. 모집 분야는 촬영팀원, 기술팀원. 일 차 모집 시기는 이월 십오일부터 이월 이십이일, 이 차 모집 시기는 삼월 이일부터 삼월 십오일까지입니다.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